자, 참외를 이렇게 이제 다 넉군으로 고추꾼으로 매주고 나서 이제 계속 해야 될 작업이 넝쿨손 이런 거 잘라주고, 네, 지금 어쨌든 <clears throat> 아들 가지를 지금 3개를 받아가지고 이쪽에서 나온 손자손이 지금 자라고 있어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을 보시면서, 네, 넝쿨손이나 이런 기타 좀 영양분을 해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여기 적심을 해준 게 아들가지에서 8번째 마디에서 적심을 해줬고, 여기서 아들가지 적심한 데서 손자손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손자손이 한 13마디까지 쭉 뻗어나가기 때문에, 13마디가 뭐야? 13마디쯤에서 이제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, 매번 저도 헷갈려요. 이게 참 제가 뭐 전문 농사꾼이 아니라서, 꾼이었으면 뭐 이거 맨날 술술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손자손을 감아줘서 얘가 더 쭉 세력을 키워나가야 될 얘고, 이 아들 저기 뭐야 가지는 근데 또 여기서 또 손자손이 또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<laughs> 자, 몇 개를 키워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런 식으로 계속 막 뻗어나가기 때문에 진짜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정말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이고, 또 이렇게 한냉새가 항상 애벌레 이런 놈들 때문에 농사가 아주 그냥 작살이 납니다. 자, 가지하고 이런 것들도 항상 이렇게 보시면서, 아휴, 여기 엄청나게 자풀이 그늘을 만들고 있으면은 하여간 작물에 좋지 않으니까 뭐 뽑으려고 애쓰다가 힘 빼지 마시고 자를 수 있는 건 잘라주면 좋은 것 같아요. 네. 자, 이쪽으로 이제 수박, 넝쿨도 이렇게 쭉 세력을 키워나가는데, 이렇게 매달아 놓으니까 관리하기는 쉬운 것 같아요. 편안하고. 네. 요쯤에서 수박이 하나가 나왔고, 네, 아주 위치상으로 딱 적당한 위치에서 지금 수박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밑둥 가까이에 있으면 안 좋아요.
네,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, 예, 요쯤에 수박이 하나 매달려 있고, 여기도 요쯤에 수박이 하나 매달려 있습니다. 그 밑으로 난 것들은 다 제가 잘라버렸어요. 네, 잘라가지고 아예 그냥 의미가 없잖아요. 의미가 없어. 다 이게 잘라버립니다. 이런 거. 자, 어우, 상추 보세요. 이것도 다 잘라버려야 되는데 원래 이제 의미가 없고 이런 것들도 사실은 아유, 잘라가지고 또 밑둥에서 새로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밑에서 좀 잘라가지고 또 새로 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나오면 또 먹는 거고. 자, 나중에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밑둥에서 또 새로운 또 상추들이 더 나올지 모르니까요. 네, 여기 또 이렇게. 근데 밑에 이제 기존에 이런 이파리들은 다 제거를 해줘야겠죠. 그래서 또 새로운 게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. 예전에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한번 뽑아버릴까 하다가, 예, 이쪽에 있는 애들은 거의 먹지도 못했네 진짜. <laughs> 키워서 그냥 어우, 엄청, 어우, 엄청 두꺼워요. 이게 엄청 힘이 센 과일인데. 자, 이렇게 한번 요 정도를 보고 한번 두고 보면서, 자, 야, 부추밭도 풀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계속 풀 작업은 뭐 끝이 없습니다. 자, 오이도 이제 보시면, 어휴, 오이가, 자, 이렇게 오이가 넝쿨손이 없으니까 이게 잠깐 방심하면 이렇게, 오이가 그냥 바로 나락으로 갑니다. 이 열매 안 떨어지게 조심하면서 계속 이렇게 꼬아줘, 이렇게 또아리를 틀어줘야 돼요. 지금 넝쿨손이 없으니까 제가 다 잘라버리고 하니까 이것도 넝쿨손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게 또 잘라버리니까 뭐 잡고 의지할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이 손으로 호박도 이렇게. 자, 또 오이가 아주 이제 막 달립니다. 막 호박도 그렇고 계속 막 달려 올라가. 자, 얘도 이제 슬슬 이제 이게 좀 섬세하게 잘 봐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아유, 또 자를 게 많네. 저기 노균병 같이 이렇게 광합성 능력을 떨어진 그런 이파리들은 진작에 좀 제거를 해주셔서, 예. 여기도 거미손, 덩굴손 잘라주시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파리 이런 거는 이제 따주셔야 돼요. 이렇게 완전히 이제 노균병도 아니고 뭐라 이거 완전히 이제 기능을 잃어서 맨 밑에 있는 애들은 이제 기능적으로 이제 좀 초반에 일을 많이 해서 이제 따주셔도 될 정도로. 네. 자, 벌들이 그냥 맹맹거리면서 그냥 아주, 자, 이런 것도 정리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하다 하루하루 이렇게 지나 보면은 호박들이 좀 상태가 좀 안 좋은 애들이 보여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늘 가리고, 예. 어우, 지느러 덩굴손이 많네요. 거미손이 아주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이파리들을 잘 이렇게 정리해 주면은 또 아주 이 안에가 환해지면서 정말 열매도 더 많이, 열매가 점점 많이 보이죠. 이렇게 계속. 이거는 진짜 이제는 가지치기를 해도 막을 수가 없어요. 이 호박의 그 세력을. 예? 저는 어렸을 때 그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, 자, 충분히 이제 좀 세수가 커졌을 때는 막 그냥 지저분하고 과감하게 잘라줄 건 잘라주시면 좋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것도 마디 호박인, 저 마디 호박이래. 이거 미니 단호박인데, 아우, 아주 그냥 얼마나 잘 자라는지 몰라 요즘에. 자, 열매가 동글동글 이렇게 맺히고 있죠. 저기도 단호박 2,500원짜리 하나 심어서 한 10개만 따도 아주 그냥 10개만 따도 좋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보니까 요거 마디호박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지금 막 맺히고 있어요. 이제 밑에 지저분한 거 다 정리해 주니까 이제 막 위로 쭉쭉 올라가고, 또 거름구덩이 만들어서 이렇게 놓아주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. 자, 어쨌든 이제 호박하고 오이가 이게 지주대를 아주 잘 만들어 놨는데 쭉쭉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저께 아들하고 아주 산딸기도 따고, 우리 아들이 아주 산딸기 얼마나 맛있었는지 아주 또 따고 나서 또 따고 계속 그러더라고요. 근데 또 어디서 많이 또 따오더라고요. 자, 이렇게 곁까지 잘라주고, 아주 저는 지금 일단 그늘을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만약에 저가면은 두 가지만 키우는 게 아니라 여기는 좀 이런 식으로 좀 넓게 좀 예술적으로 좀 펼치면서 부채 모양으로 계속 키워나갈 예정입니다. 네. 맨 끝에만 적심하지 않으면 계속 자라는 거예요. 이거는 한없이 자라는 거야. 덩쿨손이라든지 이렇게 세력들, 곁가지, 순치기 이런 것만 잘해주면은 가지와 줄기 사이에 고여있는 순치기들만 잘해줘도 상당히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포도들이. 이파리도 상당히 건강해 보이고 열매도 좋아 보이고, 그러니까 이파리가 건강하면 열매가 좋은 건 당연한 거죠. 네, 당연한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아주 기분이 좋네요. 이 포도나무가 좀 약간 시달려 가지고 그런지 뭐 잘 안 자라다가 이제 좀 내년에 뭐 잘 자라겠죠. 네, 다 이건 당근마켓으로 3개를 나눔 받아온 거예요. 포도나무를. 자, 내년에는 텃밭 풍경이 어떻게 변할지 저도 예상이 안 돼요. 왜냐면 예상을 할 수가 없어. <laughs> 네. 자, 토마토가 지금 30개가 넘어요. 토마토 한 개랑 게 두 개씩 심은 애도 있는 것까지 하면 한 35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얘네들을 이제 잘 키운다는 거는 뭐 중간중간에 거름 한번 주고, 웃거름 주고, 또 복합비료 한 번씩 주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. 네. 어우, 아주 그냥 옥수수도 그냥 쭉쭉 그냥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풍성하게 진짜 뒤늦게 조금 늦게 따는 것 뿐이지 다 딸 수 있습니다. 자, 어저께 머위를 친구가 미나리가 좋다고 미나리를 많이 따갔어요. 머위도 제가 다 따주고, 네, 어쨌든 잘 준 것 같습니다. 이게 더 줬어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많아 이거. 사람이 먹지도 못해. 자, 그리고 이 내년에는 이 통 안에 있는 앵두나무하고 체리나무, 나무과 종류들은 다 땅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아, 잘 안 자라. 그래서 지금 옮기면은 좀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또 이제 수고롭게 물을 잘 줘야겠죠.
물 잘 주면서 키우다가 가을쯤에 11월 달쯤에 적당한 위치로 앵두나무하고 애들을 좀 옮기도록 해야겠습니다. 통에다 키우는 건 뭐든지 화분 좀 이렇게 간단한 거 있잖아요. 매년 그냥 새롭게 키울 수 있는 부추는 괜찮은 것 같아요. <coughs> 토마토도 저렇게 통에다가 항아리 같은 데다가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자라잖아요. 멋지게. 예. 딱 그냥 깨진 항아리에다가 폼나잖아요. 아주 멋있어요, 아주. 예. 자, 그리고 항아리가 아예 크면 몰라. 이렇게 분이 커가지고, 예? 그럼 좋은 건데 분이 엉성하게 작으면은 물만 빨리 말라버리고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텃밭 아침 또 이렇게 둘러보고 또 상쾌하게 또 이렇게 변한 싱그러운 텃밭의 모습들을 봤습니다. 아유, 지금 뻐꾸기 소리 들리시나요? 맨날 여기는 뻐꾸기가 아침마다 이렇게 울어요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조용하고. 예. 자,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오늘도 가족들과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